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간만에 더블 드라이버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걸 왜 준비했냐? 이걸로 팡 메모리부터 익스트림 메모리까지 싹 다 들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기본이 되는 사이클론 조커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클론 조커. 이거는 기본 베이스죠? 조커. 자, 그러면 사이클론 메탈도 한번 가봐야겠죠. 메탈릭 사운드. 자, 이거는 사이클론 트리거인데, 아까 사이클론 조커 기본은 들었잖아요. 네, 듣고 나서 든 건데, 이것 말고 다른 음성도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메탈, 히트죠. 히트 메탈, 코. 자, 그리고 루나 메탈도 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트리거 히트 같은 것도 되겠죠. 히트, 트리거와 히트 메모리, 루나 트리거. 오. 그리고 그 다음에 음성이 조커로 할 수 있는 음성이 더 있죠. 히트 조커 들어갑니다.
자, 루나 조커 고! 자, 드디어 팡메모리. 자, 팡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접어놨어요. 네, 공룡 형태로 접어놨고요. 자, 그럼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팡그. 팡그 메모리를 넣고 조커죠. 팡조커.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 말고도 다른 음성으로도 변조할 수 있어요. 네, 메탈팡 한번 해볼게요. 메탈팡. 자, 아까처럼 공룡 사운드가 약간 나면서 메탈로 변하는 이러한 사운드 기믹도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트리거도 되겠죠? 트리거도 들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 이 메모리 빼시고 트리거로 교체. 자, 아까처럼 공룡 사운드가 약간 나면서 이런 음성으로 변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팡 메모리로 해봤고요. 자, 그럼 뭐가 있겠습니까? <laughs> 절대 변신이 안 될 것 같은 메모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프리즘 <laughs> 메모리. 자, 한번 프리즘 메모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프리즘 조커. 들으셨어요? 아까처럼 음성 기믹이 들려요. 자, 그러면 자, 메탈 프리즘, 메탈 프리즘 들어갑니다.
와, 진짜 신기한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와, 프리즘에 이런 음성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 자, 트리거. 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와, 프리즘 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특이한 음성이 나오는군요. 와, 신기하네요. 자, 드디어 대망의 익스트림, 익스트림 메모리 들어갑니다. 와, 익스트림. 자, 변신. 이거는 맥시멈 드라이브도 바로 들을 수가 있죠. 와, 근데 여기 돌아다가는 이 약간 패널 같이 생긴 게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가이아 메모리 더블 제품을 전부 다 변신음을 들어봤는데요. 와, 진짜 신기한 변신음도 들을 수가 있었네요. 특히 프리즘 메모리, 이게 진짜 뜻밖의 조합으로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사이클론 조커부터 시작해가지고 한번 제가 지어낸 변신음까지 싹 다 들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빰.